똑같은 거다. 여자친구 진짜 좋아하겠다.
아, 진짜 확실히 딸기가 철이긴 한가 보다.
근데 비싸서 예전만큼 못 사 먹을걸?
나 우리 오늘 장 볼 때 딸기도 사가.
근데 이거 주문해 주셔야 돼요. 이거 지금 디스플레이가 마지막이에요.
어, 진짜요?
얘, 얘가 조금 낫다?
어, 나는 데일리로 매기도 그렇고 수납도 그렇고. 어, 봐봐.
그치, 수는 많이 되지.
어.
비슷해, 느낌은.
응, 응.
근데 얘가 더 약간 작아 보인다.
귀여워. 카드 지갑이. 어, 케이스도 예쁘다. 이 패키지가 이렇게 이쁠 일이야?
투다리 스타일 나 너무 좋아해.
어, 맞아.
어떤?
이거 너 좋아하겠다.
아니, 별로. 이거 너 네가 좋아하는 거. 별로 없어. 그 가족 기스 잘 가는 거.
클러치 별로?
응.
안 쓰려나?
응. 너 그때 폴스에서도 클러치 줬다가
어, 예쁘다.
클러치 줬다가 다 안 썼잖아.
그치?
이거 사 그냥. 하나 더 사게?
아, 두 개. 그냥 두 개 사놓자.
어쩔 수 없어. 힘들어.
아, 맛있다, 새우.
<gasps> 뭐야 얘는. 연어 초밥 봐봐.
어, 언니 새우 오랜만에 먹을까?
응? 왜 갑자기 왜 눈이 돌아갔어?
새우. 새우 있잖아. 나 하나 할래. 내, 내가 할게.
초밥이 땡겼어?
너 연어랑 엄마랑 하나 먹어. 이, 이거?
어. 어.
오.
이거는 고사리? 남으면은 우리 밥 비벼 먹자. 주세요. 그다음에 우리가 먹던 건 이거거든? 음. 밑에 거 가자. 음. 그럼 하나 사줘. 네, 이렇게.
더?
됐어, 엄마.
좀 많이 들어서 좋다.
됐어?
오지 말고. 맞아.
그치. 네, 가자.
에 있는 바코드를 스캔 또는 직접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